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일본의 신주쿠에 와 있는데 한국의 인스타그래머 포토그래퍼 스시님하고 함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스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스타그램을 우연히 보게 됐는데 사진을 너무 잘 찍으세요.
네. <laughs>
너무 잘 찍으셔가지고 이번에 도쿄 온 김에 한번 우리가 스시님 한번 만나보고 사진 찍는 노하우 뭐 한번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왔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요.
오늘 진짜 높은데 진짜 갈 수 있겠어요? 라고 물어봐가지고 난 진짜 아니 그냥 올라가면 되지 왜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
저거예요.
아,
근데 괜찮으세요? 저런 데 올라가는 거?
위험해요?
아, 위험하진 않아요.
정말 미스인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지금 미칠 것 같아요. 대박. 이쁘긴 이쁘다.
저거요.
아씨. 인스타그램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니네 진짜. 유튜브 하는 게 1억만 배는 더 쉬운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진짜 그냥 어우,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저러고 있네. 이게 그냥 꼭대기예요, 꼭대기.
잠시만.
그냥 바로 꼭대기예요.
얘를?
미쳤나봐. 발 디딘 것 봐. 미쳤나봐. 발 디딘 것 봐. 스시님, 아니 그런 데 다니면서 사진 찍는 거예요?
그렇죠.
아, 진짜 이게 아무나 찍는 게 아니구나 싶었어요. 그거 보고서.
네. 그래도 그런 곳에 가야지 남들과는 좀 다른 그런 특별한 사진을 찍을 수 있으니까.
아, 그렇죠. 야,
제가 생각하는 일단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것은 그냥 구도, 네.
구도.
네, 일단 수직 수평이 맞는지 안 맞는지.
색 보정 같은 경우 라이트룸에서 많이 하신다고.
네, 전부 다 라이트룸에서만. 제가 좋아하는 색이 일단 검은색이나 빨간색 그런 색을 좋아하거든요.
네.
제가 싫어하는 색깔들은 다 채도를 낮춰버리는 그런 편이에요.
필요. 그 색깔만 골라가지고 채도를 낮추는군요.
네네.
아,
특히 일본은 뭔가 파란색이 많이 끼는 사진들이 많이 찍혀서 특히 파란색은 채도 많이 빼는 편이에요.
예. 아, 이런 것도 약간 독학으로 많이 하세요? 아니면 어디서 배우신 데가 있는 건지.
네, 사진은 다 독학으로 배웠어요. 네.
독학으로 배우신 거고, 인터넷에 있는 자료나 이런 것도 다 가능하시고.
그렇죠. 예, 유튜브에서 많이 배우고 그랬죠.
아, 역시 유튜브에서 또.
유튜브 짱이네요. <laughs> 니콘의 D500을 쓰고 있어요. 35mm 1.8이에요.
35mm?
제가 찍는 사진의 80%는 아마 이걸로 찍었다고 봐도 될 정도로 가장 애용하는 렌즈.
아,
네. crop body에서 35mm니까 환산해서 한 50mm 정도.
그 인스타 피드 보니까 굉장히 이쁜 사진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 정도 뭐 꼽아가지고 이렇게 해줄 이야기 같은 거 있는 사진 있어요?
네.
네.
한 3장을 겹친 사진이에요.
아, 세 장을 겹친 거예요?
네, 일단 네온이 예쁘게 다 나오도록 3장을 찍고 나머지 자동차 궤적도 3장을 찍어서 이렇게 합성한 사진이거든요.
네. 아, 이게 노출이 다르니까 그냥 찍으면 이렇게 안 나오는구나.
네, 맞아요. 네, 그렇죠.
아, 전광판용 노출에 맞게끔 찍고, 그 다음, 아, 그리고 또 사진 중에 조그마한 이렇게 골목거리 굉장히 이쁜 거리 있던데,
찍고 자동차 궤적용 단호 찍고 그리고 합성을 한 거죠. 네, 맞아요. 일본 신주쿠에는 오모이데 요코초라고
오모이데 요코초라고 하는, 어,
네, 꼬치 골목이 있는데 거기가 굉장히 예쁘거든요.
아,
관광객들도 항상 많고 각 계절마다 데코레이션을 변경하거든요. 그래서 각 분위기에 맞는 그런 풍경도 즐기면서 맛있는 꼬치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골목인데, 일단 오모이데 요코초가 겨울이 들어서 이 데코레이션이 흰색 이파리로 바뀌었거든요.
어, 음, 아,
딱 그때 지나가던 할아버지의 머리가 흰색이라서 뭔가 절묘하게 어울린다 싶어서 찍은 사진이에요.
음, 어, 역시 예술가네.
아유. <laughs>
그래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스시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꼭 우리 정말 사진 너무너무 멋있으니까요, 인스타그램에 우리 스시님 아이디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꼭 가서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오늘 소감 어떠셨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다.
아, 그래, 너무 감사하고 그럼 저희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사진 이제 찍으러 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니, 너무 어색해, 너무 어색해.